그래서 신천지에 요청합니다. 신천지 소유시설을 신천지 소속 무증상 경증 환자들의 생활치료센터로 제공하고 그 운영을 책임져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19 사태로 불편과 불안의 나날을 보내시는 국민 여러분, 특히 극심한 고통을 겪으시는 대구 경북 시도민 여러분께 마음의 위로를 드립니다. 방역 등의 자원봉사와 성금 모금에 함께해 주시는 국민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전국의 200만 더불어민주당 당원 동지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대구 경북을 비롯한 전국의 환자와 의료진께 우리의 사랑을 담은 소액의 성금을 함께 보내드리자고 제안합니다. 당연히 저도 동참하겠습니다. 그런 나눔과 연대로 이 위기의 강을 함께 건넙시다. 확진자 폭증으로 병상 부족이 빚어졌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무증상 경증 확진 환자들을 생활치료센터에 모셔 의료적 지원을 받으시도록 하고, 중증 환자는 병원에서 집중치료를 받으시도록 치료체계를 바꿨습니다. 확진 환자의 대다수는 신천지 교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코로나19의 급속한 확산도 신천지와 관련됐습니다. 그래서 신천지에 요청합니다. 신천지 소유시설을 신천지 소속 무증상 경증 환자들의 생활치료센터로 제공하고 그 운영을 책임져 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코로나19 확산으로 고통을 겪으시는 국민에 대한 신천지의 최소한의 도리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신천지 측 생활치료센터의 환자들에 대한 의료 지원은 정부가 제공하고 다른 치료센터와 마찬가지로 병원 치료가 필요한 환자들은 신속히 병원으로 옮겨 입원 치료를 받으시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신천지는 코로나19 확산 방지에 필요한 교인 정보 등을 신속하고 정확하게 당국에 제공하는 등 국민의 건강과 생명을 보호하기 위한 의무를 충실히 이행하셔야 합니다. 그 이행이 불충분하다면 당국은 공권력을 발동해서라도 이행을 강제해 주기 바랍니다. 국민의 건강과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서라면 공권력은 신속하고 단호하며 강력하게 행사해야 합니다. 일부 야당 지도자들이 신천지를 비호하는 듯한 태도를 취해 많은 국민께 우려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 태도가 신속하고 철저한 방역에 나쁜 영향을 주지는 않는지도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국민들께 큰 불편과 불만을 드린 마스크에는 수급의 현격한 불일치와 대국민 설명의 부족 같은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제부터라도 수급 및 유통의 실상과 현실에 맞으면서도 의학에 충실한 위생수칙 등을 국민께 정확히 설명해드리고 국민의 이해와 동참을 얻어야 합니다.
많은 어려움이 있지만 그런 제약 속에서도 더 대담한 대책을 강구해 볼 것을 제안합니다. 또한 마스크 생산업자와 유통채널의 어려움을 충분히 듣고 정책에 반영할 필요도 있습니다. 다행히 생산 역량을 늘릴 수 있게 된다면 마스크 수급을 언제부터 어떻게 개선할 수 있는지도 국민께 알려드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코로나19를 극복할 것입니다. 이 고통의 계곡을 하루라도 빨리 건너도록 모두의 지혜와 정성을 모읍시다. 감사합니다.